나 쉬어야 돼? 나 그것도 틀어야겠다.
이거 켰어요?
응.
근데 왜 나랑 똑같은데 왜 나는 카운트 안 돼요?
추워. 왜 이렇게 추워, 집이? 나 일본 왔나? 아, 추워서 이불 좀
네?
보일러 껐어.
원래 켜져 있는데요? 여보가 계속 돌아가요, 이게?
추워. 좀 바꿔.
아니 그래도 밖에 있을 때는 꺼야지.
아니야, 우리 정말 쉬고 좀 쉬어, 빨리. 사진 찍어. 여보, 얼른 쉬어.
네?
기도 하고 만나지 마. 여보, 이거 얼굴 안 나올 수가 없겠는데?
왜요? 반대편에 앉으면 얼굴 안 나오던데요?
애들이 근데 우리 뭐 반대편에 있나?
그런가?
여기 앉으면 보이나, 얼굴? 어, 어.
응, 안 나온다. 얼굴 안 나오는데? 예쁘다. 빨리 와, 여보.
잠시만요.
지금 시작한 지가. 와라, 일로 와, 일로 와. 와라. 빨리 와.
우리 엄마한테 갈래요?
뭘. 만져줄게. 엄마 만져줄게. 일로 와, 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몽실이 인사해. 안녕하세요. <laughs>
뭐라 왜 그래요?
오늘 여보 근데 이거 클립을 못 만들겠는데?
클립.
오늘 소원을 말해봐 굴리굴리 저금통을 리뷰할게요. 이게 여보 이거 상 없을까?
아니면 돌려줄까요, 상을?
네. 그럼 애기들이 안 보일 것 같은데? 그냥 여기 밑에 하자. 애기들이 안 보여.
그래요?
오늘 이거 굴리굴리 저금통 오늘 샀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어떻게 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나 얼굴 보일 것 같은데? 이렇게 열면 굴리굴리 저금통이에요. 봐봐, 저기 하지도 않아.
네.
근데 이거 녹음이 된다고 하는데 무슨 녹음을 합니까? 저금통에다가. 이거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아이스크림 보면 아이스크림만 먹고 싶어지죠. 돈만 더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저금통은 아무런 쓸모가 없어요. 돈을, 왜냐면 카드밖에 안 쓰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생겼는데 뭘 녹음한다는 건지. 아, 여기에 건전지가 있네요. 건전지가. 이거를 열어볼게. 나 얼굴 보이는 거 아니겠지?
안 보여요.
이거 까줘.
네.
이게 뭘 녹음한다는 거야?
건전지가 없는 것 같은데요? 건전지 좀 넣을게요.
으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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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야. 또 해달래. 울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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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랄라. 몽실 앉아 앉아. 두식 일로 와봐. 네, 제가 몽실이 빗질을 해줄게요. <laughs> 너무.
엄마야, 엄마야. 후덜덜. 엄마나, 엄마나, 엄마나. 몽실아. 응, 와봐. 제 몽실이 이걸 가지고 놀아줄게요.
몽실 내려놨어요?
뭐 시청자 다 나갔다.
네?
다 나갔어, 사람들.
다 나갔다고요?
어,
누가 들어오긴 했어요?
모르겠는데? 지금 2명밖에 없어. 1명밖에 없어.
한 명?
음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내가 여섯, 다섯 개나 틀어놨는데?
몰라. 저희가 울타리로 강아지들을 가둬놓고 키우는 건 절대 아니랍니다. 울타리는 그냥 설치해 놓은 거예요. 이거 보실래요? 이거 우리 저번에 샀던 건데, 그치? 공 가지고 싸운다. 들어갔다. 두식아! 엄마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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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구작한 거 내 새끼. 구작해라, 구작해라, 내 새끼. 이쁜 내 새끼.
사랑해요.
우와! 여러분!
사랑해요.
뭐야, 목소리가 왜 이래? 뭐 눌러야 돼요?
그냥 말하면 돼요.
응? 왜 말을 다 따라해? <laughs> 오라! <laughs> 오라, 오라! <laughs> 아니, 목소리가. 오라! <laughs> 야! 두시가! 두시가! <laughs> 두식이 막, 두식아! <laughs> 아, 되게 신기하다, 이거. 두식아! 두식아! 몽실아! 몽실아! 두식아! 오와라! 두식아!
두식아! 두식이래 이놈!
나경아! 공부 안 하냐? 아, 웃음소리가 진짜 웃기네.
자, 원하시는 만져드립니다. 원하시는 대로.
되게 신기하다, 이거. 무슨 원리로 이렇게 만든 거지?
여기 지금 두 분이 만족스럽게 만짐을 당하고 계십니다.
두식님, 오늘 하루 뭐 하셨나요? 뭐 하고 계셨어요? <laughs> 아, 무서운가 봐. 무서우세요? 제가 무서우시냐고요? 어허! 왜 싸워! 이거 부부싸움 할 때 켜놓고 있으면 좋겠다.
부부싸움을 왜 해요?
이 말은 안 따라하는데? <laughs> 두시가! 두시가! 맛있는 거?
아니에요. 지금 7명이나 보고 있어요.
맞아요. 뭔 소리예요? 뭔 소리예요? 굴리굴리.
굴리굴리.
두시가 이게 무슨 소리지? 무서워요? 여보 이제 그만하자. 내 생각에 이거 클립으로 만드는 게 더 웃길 것 같은데.
조금만. 20분만 채우고.
배고파요. 배고파요. 몽실아! 몽실아! 왜 안 따라해? 몽실아!
이유미 씨 안녕하세요.
<laughs> 몽실이 찍어주세요. 이거 몽실이 지금 빗 가지고 놀고 있는데요. 보세요. 몽실아! 몽실아, 이거 봐봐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여보 10명 봐. 이유미 님이 몽실이 부르셨어요.
몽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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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이가 지금 빗 가지고 놀고 있어요.
엄마가 너무 폭력적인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몽실이는 이렇게 놀아주는 걸 좋아한다고요.
나공이님, 오두몽한테 인사해주세요.
어우, 털 엉켜가지고 이거 봐. 안녕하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뭘 쳐다봐!
몽실아, 몽실이 안녕. 몽실이 이모 안녕.
몽실이 안녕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도 빗어드려도 되나요? <laughs> 여기도 빗어드릴게요.
안 돼요. 지금은 5월이 본격 핥은 방송. 5월이는 이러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핥을 수도 있어요. 아니, 거기는 안 빗어주셔도 돼요. 어, 두식이와 몽실이가 싸우고 있어요.
싸우는 거 아닌데요? 싸우는 거 아니고 노는 거예요.
그냥 몽실이가 그냥 시비 거는 것 같은데요? 몽실아!
그러다 싸우지.
어?
<laughs> 뭐해?
몽실이는 빠꾸가 없어요. 어? 어디서 방구 소리가 난 것 같은데?
집에 들어갔어, 갑자기.
몽실아, 몽실아.
안 돼. 그러면 안 돼! 그러면 안 돼!
시청자분들이 너무 말씀이 없으세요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몽실이도 안녕.
안녕. 안녕.
몽실이 안녕.
엄마 간다. 몽실아. 몽실이 안녕. 안녕. 안녕.